레드윙을 길들이는 꿀팁을 먼저 얘기를 좀 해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일단은 가장 처음에는 레드윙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만 하겠습니다. 어, 일단 레드윙 같은 경우에는 복숭아뼈 부분이 굉장히 좀 불편한 경우가 많거든요. 대부분의 경우에 레드윙 처음 신을 때 여기가 진짜 아파요. 여기가. 이게 그 목이 이렇게 올라오는 과정에서 여기가 살짝 벌어져가지고 이제 발목에 그 있잖아요. 복숭아뼈 부분 앞뒤로 좌우로 이 복숭아뼈 부분이 살짝 이렇게 늘어나줘야지 좀 그래야지 신기가 편하거든요. 근데 처음에는 이게 하드하게 딱 이렇게 올라와 있어서 굉장히 불편합니다. 그래서 레드윙 처음에 딱 사서 신으실 때는 가급적이면은 요게 이제 아이언 레인저 뿐만 아니라 다른 목토 제품들도 마찬가지고 목 부분을 이렇게 lace-up 하지 말고 여기까지만 약간 운동화처럼 요 정도로 lace-up을 해서 약간 이 밑에 부분이 좀 야들야들해질 때까지, 그러면 이게 자연스럽게 여기가 벌어지거든요. 그럴 때까지 조금 신어주시다 보면은 생각보다 금방 편하게 신을 수 있습니다. 발이 아프진 않습니다. 네, <laughs> 발이 아프진 않습니다. 이게 금방 편해진다기보다는 발이 안 아픈 정도까지는 금방 신을 수 있다. 요거 하고 나서 이제 약간 가죽이 더 연해질 때까지 계속 좀 신어주셔야 되는데, 그런 과정에서 발이 아프면 자꾸 손이 안 가잖아요. 그래가지고 어, 발이 아프면 발이 안 가는 건가? 어, 어쨌든 그러잖아요. 그래가지고 요 정도만 해서 좀 이제 약간 위에 부분 가죽을 좀 연하게 해주시면은 생각보다 금방 발은 안 아프게 또 즐겨주실 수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지에 씨를 뿌리고 밤이 오면 낙타와 길을 헤매고 말하지 못한 비밀과 잠에 들면 사막의 빛이 내려와. 성광 성광 북극에서 떠오른 성광 음악 없는 나라로 죽은 분들의 세계로.
자, 집에 갈까?
헤어지게 가는 등장했어. 신비한 힘은 내게 이 사막에서 꼭 살아남자. 마지막 햄버거 위에 섬광 섬광 북극에서 떠오른 섬광 벼락치는 나라로 유독 내 세계로.
<clears throat> 어, 일단 몇 가지 소식들과 함께 좀 여러분들하고 이야기할 게 있어가지고 나왔습니다. 일 번 소식은 너무 감사합니다 라는 말씀과 함께 조금 죄송한 소식을 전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어, 서플라이 울코트 너무 많이 사랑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어, 감사한 점 중에 또 하나는 차콜 같은 경우에는 지금 반품률이 빵 프로입니다. 차콜은 그 누구도 반품을 하지 않았어요. 어, 받아보시고 다들 만족해 주셨다라는 거에 어떤 반증이라고 생각해서 또 좀 너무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 있고, 앞으로 제품 기획 그리고 디자인에 또 많은 부분 참고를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블랙은 아주 소량 반품이 되었는데 반품률이 거의 한 이, 삼 퍼센트 막 이런 식이에요. 그래서 사실 현재 기준으로 취스탁이 조금 정말 정말 극소량 있으니까 블랙 한해서만, 그러니까 그 점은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조금 더 약간 스포일러를 해드리자면은 십이월 중에 아, 이 서플라이 울코트를 가지고 정말 뭔가 재밌는 기획을 했거든요. 서울과 또 부산에서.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 점도 한번 조금 기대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또 멋있게 또 보여드리기 위해서 또 한창 준비하고 있으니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진짜 솔직하게 제가 말씀드릴게요. 일단 이런저런 횡설수설을 좀 했잖아요. 하, 근데 솔직하게 말씀드리잖아요. 아, 요즘 너무 바쁘다 보니까 컨텐츠가 일단 고갈이 됐습니다. 컨텐츠가 고갈이 됐는데 생각할 시간이 없었어요. 그래가지고 하, 이럴 때 조금 중견 유튜버들은 어떻게 하는지 잘 모르겠지만 좀 저만의 방식으로 그냥 룩들이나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laughs> 아, 룩들이나라고 하니까 좀 이상하다. 어쨌든 그래서 네, 룩에 대한 소개입니다. 오늘은 이제 그라미치의 reversible 후리스 베스트를 입었습니다. 네, reversible로 입을 수 있는 제품이고 예전 영상에서 가디건이랑 같은 그런 어떤 그런 방식이에요. 그래서 후리스와 나일론 면이 있는 reversible 제품이고, 하지만 오늘 이 안쪽 면은 제가 입고 있는 허드슨 자켓, 슬릭앤이지 허드슨 자켓과 약간 컬러감이 유사하다 보니까 요렇게 뒤집어서 입었어요. 여러분들 이거 생각보다 꿀팁인데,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옷들 중에서 어, 약간 주머니 안감의 색깔이나 뭐 어디 포인트 컬러가 조금 배색이 다른 그런 아이템들이 있잖아요. 그 아이템들의 배색을 보면서 코디를 해봐도 괜찮습니다. 그 말이 뭐냐면은 보통 이런 배색을 주기 위해서 포인트 컬러를 넣는 그런 브랜드들은 컬러 조합이 얼마나 좋은지에 대해서 정말 많이 시도를 하거든요. 근데 한 제품에 뭐 네이비 색상 옷에 안감 주머니가 주머니 안감 쪽이 뭐 노란색이다 하면은 그거는 그 브랜드에서 노란색 네이비 말고도 다른 컬러 배합으로도 많이 해봤는데 그게 제일 좋더라 하는 그런 배합인 거거든요. 그래가지고 요거 보세요. 안쪽에 있는 이 컬러랑 겉에 있는 이 컬러, 요 배합도 정말 많은 숙고 끝에 나온 것이기 때문에 요 컬러와 또 안쪽에 있는 컬러랑 비슷한 자켓이랑 요런 컬러 매치도 생각보다 쉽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아우터들 중에서 배색이 좀 독특한, 아, 주머니 안감도 괜찮습니다. 안감 배색도 독특한 뭐 그런 브랜드의 제품이 있다면은 어, 그런 식의 컬러 조합도 한번 해보셔도 굉장히 매력적이실 겁니다. 그리고 머플러 같은 경우에는 인더로우라는 브랜드, 여러분들 너무 잘 알고 있죠. 인더로우에서 나왔었던 머플러인데 이 컬러는 저희 어데케이드에서만 별도로 판매를 하고 있는 exclusive 제품입니다. 여러 가지 컬러 스와치 중에서 약간 이런 올리브 컬러가 남성분들의 다양한 룩에 거의 다 잘 어울린다라고 생각해서 이런 올리브 컬러로 선택을 하였고요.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INTHERAW 워낙 니트를 잘하는 브랜드죠. 그렇기 때문에 어, 믿고 구매하셔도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어데케이드에서만 만나보실 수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팬츠 같은 경우에는 우디 팬츠입니다. 슬릭앤이지와 폴브레이크가 몇 시즌 전부터 협업으로 만들었던 실루엣인데 개인적으로는 제가 생각하는 가장 최근에 입었던 가장 이상적인 실루엣의 팬츠라고 생각을 합니다. 적절히 와이드하고 어, 더 와이드한 걸 원하시는 분들한테는 더 큰 사이즈를 입으시면은 약간 그런 맛이 나고, 그렇다고 해서 너무 와이드한 걸 좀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에게도 적절하게 떨어지는 굉장히 깔끔한 실루엣의 바지여서 저는 굉장히 추천을 드리는데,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이제 black selvedge입니다. 그 콜렉트사에서 이제 슬릭앤이지와 폴브레이크가 요번에 협업할 때 콜렉트사에서 만들어진 어, 겉에는 블랙이고 안에는 화이트인 그런 selvage 원단이고 굉장히 매력적인 색감 때문에 저도 좀 즐겨 입고 있습니다. 슈즈 같은 경우에는 Blundstone의 오백 번 모델입니다. 어, 요런 식으로 좀 코디들을 좀 많이 소개하는 것도 한번 해볼까 합니다, 여러분들. 아! 이너웨어가 빠졌다. 이너웨어는 스테디 에브리웨어의 터틀넥 니트입니다. 이거 진짜 생각보다 국밥이거든요, 여러분. 겨울 되면은 진짜 무조건 꺼내서 입는 것 같아요. 스테디 에브리웨어의 제품이고 whole garments로 터틀넥까지 딱 짜여진 안에 봉제가 하나도 없는 그런 니트웨어이고요. 어, 울캐시미어 원사여서 생각보다 터치감도 굉장히 좋고 지금 맨살에 입고 있는데 조금 약간 기모감이 있기는 하나 이 정도면 괜찮은 것 같아요. 진짜 겨울에 제가 정말 즐겨 입는 친구입니다.
We march for the ages. Moving to the sea, you and I. Dive into the time.